백성이요, 아무리 하나님 앞에 뭐 그냥 애걸복걸 고함을 치고 뭐 온갖 말을 다 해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한 모세 앞에 원망하는 말은요, 하나님이 듣지 않습니다. 그렇게 말씀하지요. 너희가 원망하는 그대로 내가 다 행하리라 말씀을 합니다. 그 말 뜻은 뭐냐 하면 너희가 원망하며 나에게 부르짖는 그것은 내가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모세에게도 그렇게 말합니다. 네가 백성 앞을 지나오래요. 그 말은 그들이 말하는 원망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는 것입니다. 그 원망이 무서워서 그 원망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는 것이 아닙니다.